자, 22번 마지막 문제. 22번 해볼게. 22번. 자, 22번도 한번 그냥 읽어볼게. 그냥 우리가 그냥 읽어보자. 2번. 우리 21번도 했었었다. 기억나지? 계속 반복해서 한번 다뤄보는 건 나쁘지 않다. 22번. 실수 전체 집합에서 fx, 뭐랬노 지금? Fx가 뭐래? 연속 조건을 가지네. Fx가 연속이다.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래? 1인 gx가 있는데 이 gx가 몇 차? 3차래. 그러면 x세제곱 ax의 제곱 bx 상수 봐봐. 상수가 뭐래? 상수가 0이래. 여기까지. 그럼 여기서 하나 잡을 수 있겠네, 선생님. 상수가 0이란 말 속에서 우리는 얘 뭐고? 인수가 x로 잡혀서 나오잖아요, 선생님. 맞나요, 안 맞나요? 맞죠? 그러면 gx는 누구를 통과하노? 0을 통과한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 Gx. 괜찮겠나? 아주 중요한 힌트가 나왔네. 이렇게 될 때, 자, 적어볼게. 가 조건과 나 조건을 만족하는데, 자, 가 조건 볼게. 모든 실수에 대해서 x 곱하기 절대값 gx는 integral 2a에서 어디까지? X까지 a 빼기 t ft dt, ft dt의 적분을 만족시킨대. 자, 봐봐. Fx가 연속이잖아. 이제 여기서 이 가 조건에서 이 문제는 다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우리 몇 번 물었지? 12번인가 14번인가. 걔가 제일 어렵다는 소리가 뭐냐면 얘가 좀 수월하거든. 뭐가 수월하냐면 소나 적분을 한다는 얘기는 봐봐. Fx가 연속함수니까 얘를 뭘 하면 적분이 된단 말은 미분한단 말이야, 이거. 그죠? 정적분이 있다는 말은 미분이 된다는 말이 포함되어 있거든. 이해되겠나? 그럼 얘가 미분이 된다는 얘기는 얘가 미분이 돼야 된다는 소리구나. 그런데 소나 절대값 그래프는 선생님이 뭐라 그랬노? 뾰족하다 그랬대요. 뾰족. 뾰족하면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고 했는데 그럼 쟤가 미분이 가능하려면 어떤 방법밖에 없겠노? 그렇지. 접선을 가져야 된다는 말로 해석이 되어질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gx는 어떤 식이 만들어질 거고 완전 제곱식 나올 거란 말이야. Gx식 속에서 완전 제곱식 있어야지 말이 되는 거란 말이야.
일단 x에다가 2a를 집어넣어 볼 거야. 왜 2a를 집어넣냐면 2a를 집어넣음으로써 우변이 제로가 되고 이 i의 상태를 파악해 볼 수 있는 거거든. 한번 넣어볼게. 문제 조건이 하나 더 있다. a가 뭐고 양수라는 조건이 하나 더 있다. 내가 덜 읽었다. 자, x에다가 2a를 집어넣으면 우변은 0이 되는 거고 다 했다, 소나. 다 했다. 다 했다. 2a 곱하기 절대값 G2a로 정리가 되어질 수 있거든. 근데 2a가 양수니까 나누어도 상관이 없어. 그죠? 괜찮지? 얘가 0이 되기 위해서는 G2a의 값이 뭐가 돼야 되노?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GX의 일수가 나온다고. 뭐라고? 2a라고. 그러면 GX를 적을 수가 있어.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 5분의 1로 끝내볼게. 소나 힘내봐라. 조금만 조금만 힘내봐봐라. X 곱하기 x 마이너스 2a인데 3차식의 인수가 하나 더 있을 때 선생님 아까 뭐랬노? 절대값은 뾰족한데 뾰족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된다고? 완전 제곱식 따라와야 된다고. 그래야지. 그럼 생각해봐라. 3차함수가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 얘가 접어 쏠리면 이래 될까 이거. 근데 3차함수가 이러면 봐봐라. 맞잖아. 어? 접어 올려도 저기 앞에 x가 곱해짐으로써 얘가 구부러지게 펴진다니까. 이해되겠나? 이해되겠나, 소나? 응? 주연아, 알겠나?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조건들 때문에 요렇다고 gx를 추론할 수 있는 거야. 이것만 딱 알면, 이것만 되면 이제 끝나버리는 거지. 자, 그러고 이제 나 조건을 볼게. 나 조건을 보는 거야. 나 조건을 보니까 나 조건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다. gfx가 있는데 얘가 뭐가 된대? 0이 된대. 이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몇 개 나온대? 4개가 나온대. 교점이 몇 개 나온다고? y equal 0에서 4개가 나온대. 이 말이다. 그죠? 그럼 일단은 딴 건 모르겠고 선생님 fx를 치환해야 될까 이가? 그래. fx를 뭐라고? T라고 한번 잡아볼까? 그러면 fx를 t라고 잡는 순간 gt의 값은 뭐가 돼야 되노? 0이 돼야 되거든. 그럼 선생님 gt 만들어보자. 다 됐다. Gt의 값은 t, t-a, 2a의 제곱은 이렇게 되겠네, 선생님. 됐나? 2a가 양수잖아. 양수. A가 양수니까. 그지? 양수잖아. 양수잖아. 그래프가 이렇게 되지 않겠어? 얘가 뭐고? 2a. 얘가 뭐야? 0이지, 0. 됐나? GT가 0이 되는 t의 값이 좌변이 t니까 0이 되는 값은 t는 뭐가 될 때? 0이 될 때 또는 t는 뭐가 될 때? 2a가 될 때 두 개로 잡아낼 수 있어.
괜찮다. 괜찮다. 응. 괜찮다, 선생님. 되겠나? 이게 안 되나, 되나? 되나? 그 말은 무슨 얘기하고 직결됐냐면 fx가 어떻게 될 때 0이 될 때 지점과 fx가 어떻게 될 때 2a가 되는 지점에서 교점을 가진다 이 말이다 지금. 이 녀석을 추론해보면. 자, 그럼 한번 가보자. 이제 한번 해볼게. 자, 이제 한번 해본다. 자, 선생님. 아까 gx식이 두 개였지 않습니까? 두 개. 그렇지. 그럼 gx는 선생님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제가 x, 그렇지. x-2a의 완전 제곱식인데 어떻게 될 때? 그렇지. x가 얘가 양수면은 그냥 그대로 빠져나올 건데 음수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식은 두 개로 빠져나올 겁니다. 어떻게 나올 거냐면 두 개로 x 곱하기 어떻게? x-2a의 제곱, x가 뭐가 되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렇게 식이 나올 거고요. 그죠? X가 0보다 작으면 식이 어떻게 될까요? 앞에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겠죠. 이렇게. 식이 두 개로 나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식 하나를 구해서 선생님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냥 마이너스만 줄 겁니다. 되겠죠? 식 하나를 일단 구해볼게요. 자, 선생님 여기 한번 보시죠. 식 하나만 구할 겁니다. 자, 좌변이 x제곱 x-2a의 완전 제곱식이시고요. 자, integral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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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그죠? 자, 변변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적분을 해결해야 되니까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미분하고 싶으신 거죠. 그죠? 변변 미분하시면 2x 힘드네요. 소원아 힘드네요. x제곱 뭡니까? X 빼기 2a. 이해되십니까? 되시죠? 미분했습니다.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 자, 요 뒤에 녀석 미분해볼까요? 미분하시면 그렇죠. 미분하시면 어떻게 되는 거요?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 fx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미분하시면 좌변 미분하시고 우변 미분하시고 괜찮습니까? 좌변 미분하시고 각각 미분하시고 앞에 거 미분하시고 뒤에 거 놔두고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셨지 않습니까?
2 빠진 거 아니에요?
어디요?
2x제곱.
제가 뭐 잘못했나요? 2 x 맞지 않습니까?
네.
여기는 뭐가 빠져? 2가 빠졌네요. 2 빠졌네요. 그죠? 됐습니다. 잘 보고 있네요. 잘 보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내가 그러는 거죠. 그죠? 자, 여기에다 어떻게 할까요? 2x, x-2a를 묶어내 볼게요. 됐죠? 그럼 쟤는 어떻게 됩니까? 남는 애는 x 뭡니까? 마이너스 2a고 여기는 2x, x 하나가 남겠네요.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 2x 마이너스 2a가 될 테니까 정리하시면 4x, x 마이너스 2a, x 마이너스 a로 정리가 되겠네요. A 빼기 x, fx. 괜찮습니까? 지금 fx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얘하고 얘가 약분이 되니까 fx는 어떻게 적을 수 있나요? 부호가 반대니까 마이너스 50 되겠죠? 마이너스 4x, x 마이너스 2a로 정리할 수 있겠죠. 됐습니다. 선생님이 여기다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Fx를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자, fx를 여기다 정리할게요. 자, fx는 마이너스 4x 얼마입니까? x 마이너스 2a입니다. X가 어떻게 될 때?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되겠습니까? 네. 힘내십시오, 소나. 자, 4x, x 마이너스 2a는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부호 반대만 하면 되니까 그냥 반대로 했습니다. 그죠? 눈을 뜨고 있는 겁니까? 감고 있는 겁니까? 잘 안 보입니다. 힘내시고요. 힘내시고요. 되셨습니다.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그죠? 네. 선생님, fx를 한번 그려봅시다. Fx의 교점이 몇 개입니까? 4개지 않습니까? 나 조건에서. 그래서 fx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나. 자, 보세요. 누구를 기점으로? 0을 기점으로 한번 그려봅니다, 선생님. 그려보시면. 자, 뭡니까? 2a가 양수지 않습니까? 네, 양수입니다. 0과 2a가 위로 볼록하죠. 누구? 2a. 되셨나요? 어. X가 0보다 작을 때는 그래프가 어떻게 올라갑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죠. 됐나요? 이게 뭡니까? Y equal fx의 그래프입니다. 이해되셨죠? 2차 함수니까 자연스럽게 이 i의 값은 a가 되겠죠.
되셨습니까? 자, 아까 뭐가 문제였냐면 t를 우리가 fx로 잡았단 말이에요. Fx가 t란 말이에요. T가 뭐라고요? 0이든지 t가 뭐라고요? 2a면 되는 거죠, 지금. 요렇게 교점을 잡아서 몇 개가 나와야 돼요? 4개가 나와야 돼요. 그럼 보십시오. 일단 0의 지점에서 교점이 몇 개가 나옵니까? 2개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나머지는 2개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5개가 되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2a가 말이에요. 2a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2a가 이렇게 되면은 2개, 3개가 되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2a가 이렇게 돼도 3개가 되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뭐예요? 2개가 돼서 총 교점의 개수가 몇 개 되는 거예요? 그렇죠. 4개가 되는 거죠. 접할 때 y equal 얼마라고요? 얘가 2a가 되는 거죠. 되셨죠? 네. 그러면 선생님, 야가 a라니까요. A. 그럼 a가 어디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로 들어가 보면 답이 나오겠네요. 그죠? A를 넣으면 y 값이 나오겠네요, 선생님. A를 집어넣었으면 a 빼기 2a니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자, 식을 집어넣겠습니다. Fx. 다 적어봅시다. 여기다 집어넣을 겁니다. 마이너스 4x. 여기다 집어넣을 겁니다. FA를 집어넣습니다. 마이너스 4a 곱하기 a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가 되겠죠. 되셨나요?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 4a의 제곱이 되겠네요. 4a가 뭐가 되는 겁니까? 지금 2a라니까요. 약분하시고 약분하시면 a가 얼마 나옵니까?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A가 2분의 1이시면 2분의 1이시니까 얘는 1이 되고 얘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2분의 1 되시고 여기 2분의 1이시니까 얘는 1이 되시는 거죠. 지금 상황이. 그죠? 됐습니다. 그럼 이제 식을 마무리 해봅시다. A가 2분의 1이니까 0이는 뭐가 된다고요? 1이 되고요. 2분의 1 되시니까 뭐가 된다고요? 1이 되시고요. 되셨죠? 다 풀었습니다. 이제 답만 내면 됩니다. 답이 뭡니까? Integral. Integral. 누구요? 마이너스 2a에서 2a까지 fx dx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죠. A가 뭐라고요? 2분의 1이니까요. Integral 2분의 1이니까요. 마이너스부터 1까지 fx dx를 구하시는 거잖아요. 선생님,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의 이 넓이하고 1까지니까 이 넓이를 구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두 개를 나눠가지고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fx dx를 구하시고요.
0에서 1까지 fx dx를 구하시는 거잖아요. 선생님이 지난번에 공식을 읽어드렸습니다. 이제 끝났다. 끝났다. 소은아, 끝났다. 선생님께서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 이게 지금 알파 값, 베타 값이 주어졌잖아요. 공식 쓰자 그랬죠? 물론 적분값 구해도 되지만 이게 되게 간단하거든요. 어떻게 구한다? 6분의 최고차항의 계수, 최고차항이 얼마다? 절대값 4 됐나요? 베타에서 알파를 뺐네. 얼마고? 1의 세제곱 됐나요? 그래서 3분의 2가 나옵니다. 3분의 2가 나옵니다. 하나 나왔습니다. 합격합니다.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어떤 식을 써야 됩니까? 이 식을 써야 되겠네요, 선생님. 식을 씁니다. 4x의 제곱 마이너스 4x dx 얼마입니까? 3분의 4 x의 3승 마이너스 2 x의 제곱 마이너스 1 0 이렇게 되겠네요. 0 빼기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3, 마이너스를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얼마죠? 마이너스 3분의 6, 마이너스 3분의 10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가 얼마 됩니까? 3분의 10이 되겠네요. 3분의 10, 3분의 10, 3분의 2, 3분의 얼마입니까? 12. 정답은 얼마 되죠? 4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눈 뜨시고요. 꼭 복습하시고 인지하시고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주말을 이용해서 한번 정윤이하고 손이는 모의고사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그렇게 합시다. 알겠죠? 일단 여기까지 풀이를 마무리할게요.